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떨어져 있지만 더 가까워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예. 오늘은 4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도 날씨가 좀 기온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계속해서 기온이 좀 올라가서 이 바이러스가 좀 이 더위 때문에 꼼짝 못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깐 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또 하나님 말씀 들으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 마음을 모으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주의 자녀들 기억해 주시고, 하루를 그냥 넘기지 않고 꼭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말씀으로 점검하는 우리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말씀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십자가 아래 늘 무릎 꿇습니다. 이 십자가 아래에서 이 환난의 시기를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우리 시간 주님 축복해 주시고 주님 기억해 주시고, 이 환난의 시기에 우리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 영적으로 풍부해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중에 만났을 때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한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또 되게 해 주실 것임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6장 10절에서 19절입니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삶 책 4월 17일자 말씀입니다. 다 펴신 줄 믿고 시작하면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아멘. 예, 오늘 아침에는 우리가 잘 산다는 것, 그러니까 잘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나름대로 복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준이 자신이 속한 세계죠. 자신이 속한 어떤 문화나 환경, 또 어떤 여건 속에서 결정되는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돈이 많으면 잘 사는 건가요? 건강하고 자녀들이 세상적으로 잘 되면 그러면 잘 사는 건가요? 세상 사람들은 아마 그런 눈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잘 산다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관점을, 그 보는 관점이죠. 이 관점을 하나님께 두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수고해도요, 다 헛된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 참 잘 사는구나, 이런 말을 들으려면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본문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몇 가지를 통해서 살펴보겠는데, 첫째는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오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0절부터 11절인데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곳에서 가나안 땅의 아름다운 성읍, 이 성읍들과 또 집과 우물과 포도나무, 감람나무를 얻게 될 것이고 온갖 부요함을 누릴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 전에 생활했던 광야 생활과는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그때 너희들 잊지 말아라. 너희들 그때 잊지 말아라. 너희가 많은 것을 누릴수록 누가 너희를 이곳으로 인도하였고 누가 그런 것을 얻게 하였는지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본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2절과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12절과 13절 시작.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요, 뭐 많지는 않지만은 가끔 이런 자녀들이 있는 것 같아요. 미국으로 이민 와가지고 정말 낯선 곳에서 고생하며 정말 모든 것 참으면서 뼈 빠지게 일해서 키워놓았는데 이런 부모 은혜 모르고 자기들이 잘나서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우리 주위에 이런 자녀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부모를 무시하며 그런 모습들, 자기들이 잘나서 지금 그렇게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녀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비슷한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될까 봐 미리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명절을 만들어서 기억하도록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요? 개구리가 되니까 올챙이 시절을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떠했었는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죄 종노릇 하던 때의 그 비참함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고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망각하지 말아야 된다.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그때 얼마나 세상적으로 욕심이 많았는지. 난 그때 참 욕심이 많았어. 얼마나 내가 이기적이었는지. 얼마나 내가 교만했는지. 얼마나 정말 내가 세상적이었는지. 그러나 지금은 예수님 때문에 이 정도로 내가 변했다는 것. 이 정도로 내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 여러분, 그런 것을 잊지 않는 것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어떻게 나타나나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에서 대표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나요? 그 기억의 현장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내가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는가를 보면은요, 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요즘 예배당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내 생각이 변하고 가볍게 생각하면 나의 영적인 상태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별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임을 아는 것이 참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한눈 팔지 말라는 거예요. 한눈 팔지 말아라. 쉽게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주님과 결혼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냥 쉽게 말하면은. 그런데 세상에 눈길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을 믿으면서 자꾸만 세상으로 눈길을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14절, 15절을 읽겠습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킬까 두려워하노라.
예수님도 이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인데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지만은, 내가 교회는 다니지만 현실은 현실이야. 현실은 현실이지. 그러면서 한 발은 교회에 두고 한 발은 세상에 둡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에 들어와서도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또 이방신도 섬겼습니다. 자기들이 환경이 변했기 때문에 그 환경에 맞는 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면요, 상황이 좀 다를 거예요. 눈에 보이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십니다. 그런데 이 세상 것들은요, 우리 눈에, 우리 마음에 아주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자꾸 눈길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한눈을 팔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질투는요, 히브리 말로 카나라는 말인데 이런 거예요. 부부 사이에 여자가 한쪽이, 그러니까 여자가 정절을 지키지 못할 때 남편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게 바로 카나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은 독점적인 사랑이라는 겁니다. 본문을 보면은 진노하시며 멸절시키실까 두렵다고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서 세상 것에 마음이 현혹당하거나 그것을 절대로 부러워하지 마세요. 아유, 쟤는 나보다 못한데 왜 저렇게 잘 살아? 잘 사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보는 관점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주일에 설교 때 말씀드렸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뭐가 있다고요? 샬롬, 평강이 있잖아요. 우리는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부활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잖아요.
비록 이 세상 사는 게 녹록하지 않지만 신앙은요, 좁은 문으로 들어와서 좁은 길로 걷는 것입니다. 좁은 길을 걸으면서 자꾸 넓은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눈길을 주지 마십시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한눈 팔지 않고 일편단심 주님과 끝까지 함께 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 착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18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사람들이 보기에 옳고 선한 것이 아니라 그 기준이 우리 주님 보시기에 옳고 선한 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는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 말씀을 따르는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거 알아야 돼요. 사람들의 시각은요, 죄성이 있기 때문에 분별력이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것을 따르는 것은 또 다른 죄악에 빠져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옳게 보여도 말씀에 어긋나면 스톱. 거기서 스톱입니다. 돌아가야 합니다. 기도도 자기 욕심대로 기도해놓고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다면서 그런다고 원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칭찬도 그래요. 칭찬과 반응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칭찬을 듣도록, 주님께서 나를 보며 그 칭찬을 듣도록 우리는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잘 사는 기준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네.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런 기준으로 살 때 여기에 이제 이게 몸에 배이면은요, 이런 기준이 몸에 배이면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습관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 같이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18절 19절이라고 써있는 데에서 그리하면, 거기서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역대 말씀에, 역대하 16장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게 진정한 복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정말 진정한 풍요로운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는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묵상해 볼 수 있도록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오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지 않도록, 앞으로 우리가 이 땅을 얼마나 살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남은 생에 세상 것에 한눈 팔지 않도록 늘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일, 선한 일을 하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연약한 우리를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복을 누리는 우리 ANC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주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아침마다 또 하루 중에서 시간을 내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진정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 세상을 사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를 깨닫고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그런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건강도 지켜주시고 그 가족도 지켜주시고, 특히 몸이 연약한 성도들 또 연로하신 성도들 주여 특별히 눈동자같이 오늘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몇 가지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사회가 어떤 불신과 또 불안한 그런 사회가 좀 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서로를 향한 그 신뢰가 무너지지 않게 해달라고.
신뢰가, 사람과 사람이 그 신뢰가 참 중요합니다. 신뢰가 무너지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이 분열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속히, 두 번째는요, 코로나 사태가 속히 진정되게 하시고 다시 확산되지 않도록, 재확산되지 않도록 지혜롭게 우리가 대처하게 해달라고. 두 번째 기도고, 세 번째는 코로나 사태 이후, 이게 코로나가 이제 물러가고 또 안정화됐을 때 변화될 어떤 경제적인 어떤 것들, 경제적인 것들, 사회적 정황에 정말 복음적으로, 신앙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영적으로 더욱 단단하게 하소서. 이 세 가지를 우리 처음 쭉 읽으시고 하나같이 하나하나씩 마음에 새기시면서 뜨겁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